안녕하세요. Here&mall 러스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명품 편집샵 로즈 대표 오세욱입니다.
자, 어, 좀 저희가 다루지 않았던 그런 브랜드와 그런 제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보시면 톰포드라는 브랜드고요. 톰포드는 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생로랑의 수석 디자이너 출신으로서 이제 본인이 나와서 독립해서 만든 브랜드입니다. 어, 최근에 좀 컨텐츠, 생로랑 컨텐츠를 많이 했는데 이제 생로랑의 어떤 소울이 역시 있는지도 한번 같이 한번 평가를 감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스니커즈인데요. 어, 일반적인 스니커즈들에 비해서 이게 좀 차이점, 특별한 점 이런 것들은 어, 소재에 있습니다. 이 소재들이 조금 조금 쓴 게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스웨이드 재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쵸? 이게 스웨이드가 전체적인 스웨이드 느낌이라서 질감들이 이렇게 예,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스웨이드인데 이 부분만 가죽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죠. 그리고 색상을 어, 이런 것들이 진짜 어떻게 보면 뭐 제가 감히 센스라고 <laughs> 표현할까요? 디자인적으로 소울이 담겨 있는 건데 이 스웨이드의 재질과 이 색상과 너무 잘 어울리는 밑창을 쓴 거예요. 보통 스니커즈의 밑창하면 뭐 검은색, 주로 흰색 이런 건데 이 아이보리색, 아이보리색 어, 밑창을 씀으로써 스웨이드의 이런 빈티지한 느낌을 살리고 있는 거죠. 밑창까지도. 그래서 이런 것들이 통일적으로 전체적인 신발의 느낌이 이렇게 사는 겁니다. 이 신발은 특히 두 쪽을 다 봤을 때 예, 이렇게 어, 댄디하면서 남성적인 느낌도 주고 고급스러우면서 빈티지한 이런 느낌을 충분히 살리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역시 신발끈도 제가 말, 말한 대로 신발끈도 이런 아이보리, 좀, 좀 어두운 아이보리를 썼죠. 그래서 이 빈티지한 느낌을 안 죽이는 겁니다. 왜요? 이 스웨이드 가죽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썼는데 왜 이제 이게 하얀색이다던가 뭐 물론 여기 하얀색을 쓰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이 느낌을, 스웨이드 느낌을 계속 계속 살려주기 위해서 신발끈이라든지 밑창 색깔을 이렇게 좀 통일을, 채도를 좀 맞춰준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제품이 또 특히 뒤에 이렇게 로고가 뒷부분이 이렇게 돼 있고요. 뒷부분도 진짜 이, 이, 이 스웨이드 느낌이 너무 잘 살아있죠. 질감들이. 밑창에는 이렇게 무난하게 이렇게 톰포드 되어 있고요.
이 제품, 이 제품은 무슨 각도에서 봐도 다 너무 멋있습니다. 이 제품은 정말, 어, 특히 뭐 면바지 그리고 뭐 수트 이런 느낌에서 연출을 하면 더욱더 빛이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뭐 이것도 청바지에도 잘 어울리겠죠?
어, 그럼요.
아, 네네.
청바지에도 잘 어울리고 정장에도 잘 어울리고 아무래도 스웨이드 재질 자체가 다 잘 어울리니까 다용도로.
네, 빈티지한 느낌도 잘 어울리고요. 네네네. 네. <clears throat> 네, 네. 네. 네, 스티치도 이렇게 한번 감상을 해보시면 전체적인 이제 자, 이런 것들을 소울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이 전체적으로 이제 디자이너가 표현하려고 했던 그 질감이나 그런 것들을 스티치의 이런, 어, 느낌으로도 통일감을 주고 있는 거죠. 그대로 스티치 뒷부분도 보시면 스티치가 이렇게 이렇게 스티치들이 이런 것들이 스니커즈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톰포드 제품 처음 한번 다뤄봤는데요. 어, 개인적으로도 너무 마음에 드는 빈티지 느낌의 이런 스니커즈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